야, 고구마가 진짜 좋아 보이네. 푸른 바다와 황금빛 모래, 자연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도시 태안. 대한민국의 정원, 오감 만족 태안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양승조 전도사예요.
웅장한 기상을 자랑하는 백화산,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는 안흥진성, 소량기 가득한 안면 송림, 푸른 바다와 모래가 끝없이 펼쳐진 만리포, 대한민국 최대의 모래언덕 신두 사구까지 자연과 역사가 함께하는 태안의 보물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또한 태안은 축제의 도시입니다. 수백만 송이꽃이 빚어내는 장관 태안 세계 튤립 축제, 가을바다의 풍미를 즐기는 안면도 대하 축제까지 대한민국의 정원, 오감만족 태안, 자연과 역사, 꽃과 바다가 어우러진 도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